미국 전역이 지금 충격에 빠졌습니다. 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베트남 하노이 지하철 건설 프로젝트가 계약 직전 예상치 못한 이유로 완전히 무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도쿄의 한 고위 관계자는 이해할 수 없는 결과다. 우리의 기술력은 완벽하다 며 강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운명을 바꾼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 충격적인 사건 뒤에 숨겨진 한국 그리고 한 개인이 밝혀낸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시작 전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힘든 상황에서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날 새벽 저는 급히 옷을 갈아입고 베를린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새벽 이메일을 확인하던 중 베트남 교통부에서 온 공식 서신 한 통이 제 눈에 들어왔던 그때의 일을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50억 달러 규모의 하노이 지하철 건설 프로젝트 국제 입찰에 대한 기술 자문 요청이었죠. 우리나라 돈으로 약 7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프로젝트라는 사실에 저는 금액을 보는 순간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베트남 정부가 하노이의 극심한 교통 혼잡을 해결하기 위해 얼마나 절실한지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화상회의에서 베트남 교통부 담당자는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르거 박사님, 이번 프로젝트는 하노이 시민 1,000만 명의 삶을 바꿀 중요한 사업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업체를 선정해야 하거든요. 화면 너머 베트남 교통부 관계자의 진지한 표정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물론입니다. 저도 이런 대형 프로젝트 자문 경험이 많아서 어떤 기준으로 평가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지만 사실 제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론이 나 있었습니다. 일본 JR 동일본 말이죠. 지난 10년간 독일 철도공사에서 일할 때 가장 많이 협업했던 파트너였거든요. 한국철도공사라니 솔직히 말하면 그때까지 한국철도에 대해서는 거의 몰랐습니다. 물론 KTX나 서울 지하철 정도는 들어봤지만 일본 수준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일본 JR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춘 회사죠. 한국은 어떤가요? 최근 몇 년 사이 한국 철도 기술이 급격히 발전했다고 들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이미 몇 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료했고요. 그래도 일본만큼일까 싶었습니다. 제가 직접 본 일본의 철도 시스템은 정말 완벽에 가까웠거든요. 도쿄역에서 신칸센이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출발하고 도착하는 모습, 승무원들의 완벽한 서비스, 그리고 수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까지. 베트남 측에서는 공정한 평가를 위해 두 나라 모두 방문해서 직접 시설을 점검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철저한 기술 검토가 필요하죠. 하지만 속으로는 이미 마음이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일본 JR 동일본이라면 분명히 베트남에서도 성공할 거라고 확신했거든요. 한국은 글쎄요. 형식적으로 살펴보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았습니다.
화상회의가 끝난 후는 베트남 프로젝트에 대한 자료를 더 찾아봤습니다. 하노이의 현재 교통 상황은 정말 심각했습니다. 출퇴근 시간에는 도로가 완전히 마비되고 오토바이와 자동차들이 뒤엉켜 있는 모습이 사진으로도 생생하게 전해졌죠. 이 정도면 지하철이 정말 절실하겠네요. 독일에서도 비슷한 문제를 겪었던 도시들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체계적인 지하철 시스템을 구축한 후에는 완전히 달라졌죠. 베를린만 봐도 지하철이 없었다면 지금의 발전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해봤습니다. 50억 달러 프로젝트의 향방을 결정하는 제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죠. 하지만 동시에 이미 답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본의 기술력을 누가 따라갈 수 있겠어요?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일본 JR 동일본 미즈노 아키코 부장이었어요. 베르거 박사님, 베트남 프로젝트 소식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곧 도쿄로 갈 예정이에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얼마나 준비를 철저히 해왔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신칸센 기술을 베트남에 맞게 응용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준비했거든요. 미즈노 부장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를 들으니 더욱 확신이 들었습니다. 역시 일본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동시에 한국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 하는 호기심도 살짝 생겼습니다. 일정을 정리해봤어요. 먼저 일본을 방문해서 JR 동일본의 제안서를 검토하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가서 한국철도공사를 살펴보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물론 결과는 뻔하다고 생각했지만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는 두 곳 모두 철저히 살펴봐야 했거든요. 일주일 후 저는 도쿄 나리타 공항에 발을 디뎠습니다. 공항에서부터 느껴지는 일본의 정확성과 체계적인 시스템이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미즈노 아키코 부장이 직접 마중 나와 있었습니다. 베르거 박사님, 환영합니다. 오랜만이네요. 미즈노 부장님도 그동안 잘 지내셨죠? 이번 베트남 프로젝트 준비는 어떤가요? 완벽합니다. 저희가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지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공항에서 도쿄 시내로 가는 길에 미즈노 부장은 계속해서 일본의 철도 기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신칸센의 안전기록, 정시 운행률 그리고 최신 기술들까지 정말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이었죠. 베트남 같은 개발도상국에서는 검증된 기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설계도를 보니 하노이의 복잡한 도심 구조를 완벽하게 파악해서 최적의 노선을 계획한 것 같았거든요. 기술적인 부분은 어떤가요? 저희 최신 자동 운전 시스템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도쿄 지하철에서 이미 검증된 기술이죠. 그리고 지진 대응 시스템도 포함됩니다. 지진 대응이요? 베트남에도 지진이 있나요? 드물긴 하지만 대비는 해야죠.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정말 빈틈없는 준비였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일본다운 완벽함이었어요. 오후에는 실제 신칸센 관제센터를 견학했는데 그곳에서 본 광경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시스템으로 전국의 모든 신칸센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모니터 화면에는 일본 전국을 달리는 수백 대의 열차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각 열차의 위치, 속도, 승객 수까지 모든 정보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인상적이네요. 이런 시스템을 베트남에도 적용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하노이에 맞게 축소된 버전을 설치할 예정이에요. 저녁에는 미즈노 부장과 함께 일본 전통 요리를 먹으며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베르거 박사님의 추천이 있다면 이 프로젝트는 거의 확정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한국도 참여한다고 들었는데요. 미즈노 부장의 표정이 살짝 굳어졌습니다. 한국이요? 글쎄요. 기술력이 저희와 비교가 될까요? 물론 최근 몇 년 사이 발전한 건 인정하지만 어떤 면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경험이죠. 저희는 50년 넘게 철도 기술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한국은 아직 갈 길이 멀어요. 특히 해외 프로젝트 경험에서는 차이가 클 겁니다. 미즈노 부장의 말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사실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일본의 오랜 경험과 검증된 기술력은 분명한 사실이었으니까요. 베트남 같은 나라에서는 안정성이 가장 중요해요. 새로운 기술보다는 검증된 기술이 훨씬 안전하죠. 맞는 말이었습니다. 개발도상국의 대형 인프라 프로젝트에서는 검증되지 않은 기술을 쓰기가 어렵거든요. 실패했을 때의 손실이 너무 크니까요. 하지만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일본만 못할까? 물론 경험의 차이는 있겠지만 기술력 자체는 어떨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날 밤 한국에 대한 자료를 찾아봤어요. KTX가 프랑스 테제베 기술을 도입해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독자적인 기술을 개발했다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울 지하철의 복잡한 노선들을 보니 생각보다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내일 한국에 가면 어떤 모습일까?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전문가로서 공정하게 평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즈노 부장의 자신감이 너무 강해서 오히려 한국이 어떤 준비를 했는지 더 궁금해졌거든요. 인천국제공항에서부터 저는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철도 RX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하는데 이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함께 나온 한국철도공사의 김현우 팀장에게 물었습니다. 이 공항철도는 언제 개통됐나요? 김현우 팀장이 자랑스럽게 답했습니다. 2007년에 개통됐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서울역까지 직통으로 43분이면 도착해요. 논스톱 서비스죠.
열차가 출발하자마자 느껴지는 부드러운 승차감과 정숙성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독일의 공항 연결 철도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승객들 반응은 어떤가요? 정말 좋아하세요. 특히 수화물 서비스가 인기가 많아요. 서울역이나 홍대 입구역에서 미리 체크인하고 수화물을 부칠 수 있거든요. 정말요? 그런 서비스까지 있나요? 네. 그래서 여행 마지막 날에도 짐 걱정 없이 서울 관광을 즐길 수 있어요. 이런 세심한 서비스까지 생각해낸 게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공항과 도심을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승객의 편의를 진심으로 고려한 시스템이었어요. 서울역에 도착해서 지하철로 환승하는 과정도 매끄러웠습니다. 안내 표지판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외국인들이 이용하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았어요. 한국철도공사 본사에 도착해서 공식 프레젠테이션을 들었는데 준비 수준이 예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의 지리적, 기후적 특성을 상세히 분석한 자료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는 이미 하노이 2호선 건설 경험을 통해 현지 상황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의 높은 습도와 몬순 기후에 최적화된 설계를 했어요. 김현우 팀장이 보여준 설계도를 보니 정말 세밀했습니다. 베트남 시민들의 이용 패턴까지 고려한 역사 설계, 그리고 무엇보다 경제성을 중시한 합리적인 접근이 돋보였습니다. 일본과 비교해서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경제성입니다. 같은 품질을 20% 이상 저렴한 비용으로 제공할 수 있어요. 기술 수준은 어떤가요? 직접 보시는 게 가장 확실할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서울 지하철 종합관제센터를 견학했는데 그곳에서 본 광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본에서 본 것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발전된 시스템이었거든요. 이 시스템으로 서울 전체 지하철 1호선부터 9호선까지 모든 노선을 통합 관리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곡면 모니터에 서울 전체 지하철 노선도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1000대의 열차가 동시에 운행되는 모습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AI 기반 운행 최적화 시스템을 적용해서 배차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하고 있어요. 출퇴근 시간에는 2분 간격으로 운행되죠. 정말 놀라웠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라면 일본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았거든요. 오히려 일부 기술은 더 앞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승객 안전은 어떻게 관리하나요? 전 역사에 설치된 수만 개의 CCTV와 AI 분석 시스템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어요. 위상 상황 발생 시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니 실제로 승강장의 승객 밀도, 대기 시간까지도 실시간으로 분석되고 있었어요. 이런 시스템은 일본에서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베트남에도 적용할 수 있나요? 물론입니다. 하노이 규모에 맞게 최적화해서 제공할 예정이에요. 특히 베트남 현지 기술자들도 쉽게 운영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까지 포함됩니다.
관제센터에서 나오면서 솔직히 혼란스러웠습니다. 한국의 기술 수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았거든요. 일본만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한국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녁에 김현우 팀장과 함께 한식을 먹으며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일본이 압도적으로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일본의 기술력을 존경해요. 하지만 저희만의 강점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강점인가요? 무엇보다 실용성과 경제성이죠. 그리고 현지 상황에 맞는 유연한 대응 능력. 베트남에서도 이미 증명했고요. 김현우 팀장의 말에는 자신감이 있었지만 동시에 겸손함도 느껴졌어요. 일본의 미즈노 부장과는 확실히 다른 스타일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번째 파트를 이어서 작성하겠습니다. 둘째 날 아침 김현우 팀장은 저를 더욱 놀라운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오늘은 실제 베트남 현지에서 발생하는 문제들과 저희의 해결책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벽면에 베트남 하노이 지하철의 사진들이 가득 붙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진들을 보는 순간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뭔가요? 사진 속 지하철 객차 내부는 물이 줄줄 새고 있었고 에어컨이 고장나 승객들이 부채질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안타깝게도 현재 하노이 지하철의 가장 큰 문제점들입니다. 중국이 건설한 2호선과 프랑스가 건설한 3호선 모두 심각한 누수와 에어컨 고장에 시달리고 있어요. 김현우 팀장의 설명을 들으며 더 자세히 사진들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지하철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고 에어컨이 작동하지 않아 승객들이 고생하는 모습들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거든요. 이런 문제들이 왜 발생하는 건가요? 베트남의 특수한 기후 조건을 제대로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연간 강수량이 1600mm에 달하고 습도가 80% 이상인 환경에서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해요. 다음 화면에는 한국이 설계한 해결책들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이미 대구 같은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검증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구는 여름철 기온이 40도를 넘고 습도가 높아서 대프리카라고 불릴 정도예요. 베트남과 기후가 비슷하죠. 기술 자료를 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국은 지하철 건설 시 이중 방수막을 적용하고 특수 배수 시스템을 설치해서 절대 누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했더군요. 이 기술의 성공 사례가 있나요? 대구 지하철을 보시면 됩니다. 대구는 베트남만큼 덥고 습한 지역인데 개통 이후 단 한 차례도 누수 사고가 없었어요. 한여름에도 에어컨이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화면에 대구 지하철 내부 영상이 나왔는데 정말 깨끗하고 쾌적한 모습이었어요. 베트남 하노이의 참혹한 상황과는 완전히 대조적이었습니다. 대구가 그렇게 더운 곳인가요? 네. 대구는 분지형이라 여름철 기온이 40도를 넘나들어요. 게다가 습도까지 높아서 체감 온도는 더욱 높죠.
그래서 대프리카라는 별명까지 생겼을 정도입니다. 김현우 팀장이 대구의 기후 데이터를 보여줬는데 정말 베트남 하노이와 비슷했어요. 여름철 평균 기온 35도, 최고 기온 40도, 습도 75% 이상. 거의 동일한 수준이었습니다. 에어컨 시스템은 어떤가요? 이 부분이 저희의 핵심 기술입니다. 대구의 극한 기후에서 검증된 대용량 제습 에어컨 시스템을 베트남에 적용할 예정이에요. 김현우 팀장이 보여준 기술 사양서를 보니 정말 세밀했습니다. 외부 온도 40도, 습도 90%에서도 객차 내부를 24도, 습도 50%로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런 시스템의 전력 소비량은 어떤가요? 기존 시스템보다 30% 적은 전력으로 더 효과적인 냉방이 가능해요. 대구에서 15년간 운영하면서 계속 개선해온 기술이거든요. 오후에는 실제 한국의 지하철 차량 제작 공장을 견학했습니다. 현대로템에서 베트남 전용으로 제작하고 있는 지하철 차량을 직접 볼 수 있었어요. 이 차량들이 베트남에 투입될 예정인가요? 베트남 기후에 완전히 최적화된 차량들입니다. 차량 내부를 살펴보니 정말 세심하게 설계됐더군요. 특히 에어컨 시스템은 기존보다 2배 크기의 제습 장치가 설치되어 있었고, 모든 전기 계통은 완전 방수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방수 테스트는 어떻게 하나요? 실제 베트남 우기와 대구 집중호우를 재현해서 24시간 연속 물을 뿌려가며 테스트했습니다. 그 결과 완벽한 방수 성능을 확인했어요. 공장 시험실에서 실제 방수 테스트 장면을 보여줬는데 정말 놀라웠습니다. 차량 전체에 물을 쏟아부어도 내부로는 한 방울도 스며들지 않았거든요. 대구에서 실제 성능은 어떤가요? 15년간 운영하면서 여름철 에어컨 고장률이 0.1% 미만이에요. 누수 사고는 단 한 차례도 없었고요. 저녁에 김현우 팀장과 식사를 하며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일본도 비슷한 해결책을 제시했나요? 일본은 아직 이런 극한 기후 대응 경험이 부족해 보여요. 일본 자체가 우리나라나 베트남만큼 덥지 않으니까요. 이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맞는 말이었습니다. 일본은 확실히 한국의 대구나 베트남만큼 극한의 더위를 경험하지 않으니 이런 기술 개발 필요성을 못 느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실제 경험에서 나온 기술이라는 점이에요. 대구에서 15년간 실전 검증을 마친 기술을 베트남에 적용하는 거니까 신뢰성이 완전히 다르죠. 정말 맞는 말이었습니다. 이론적으로 완벽해 보이는 기술보다는 실제 현장에서 검증된 기술이 훨씬 신뢰할 만했거든요. 그날 밤 호텔에서 오늘 본 것들을 정리하면서 한국에 대한 평가가 또 한 번 바뀌었습니다.
베트남과 비슷한 기후의 대구에서 이미 15년간 검증받은 기술이라면 베트남에서도 확실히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 후 베트남 정부에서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하노이 지하철 건설 프로젝트 수주업체는 한국철도공사로 결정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김현우 팀장이 제게 다가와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베르거 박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공정하고 전문적인 평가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놀랍게도 일본 측 미즈노 아키코 부장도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베르거 박사님의 평가를 존중합니다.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판단이었다고 생각해요. 저희도 이번 기회를 통해 많이 배웠습니다. 그녀의 성숙한 태도에 감동했습니다. 2년 후 하노이 지하철이 성공적으로 개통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김현우 팀장에게서 온 이메일에는 완벽한 운영 상황과 베트남 시민들의 만족도가 상세히 적혀 있었습니다. 누수나 에어컨 고장은 단 한 차례도 없었고 시민 만족도가 95%를 넘었습니다. 베트남 기술자들이 완전히 독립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소식이 가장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후 제게는 새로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철도 프로젝트 자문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한국을 중요한 파트너로 고려하게 된 것이죠. 인도 뉴델리 프로젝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베르거 박사님, 이번에는 어떤 업체를 추천하시겠어요? 한국철도공사를 반드시 검토해보세요. 특히 고온다습한 기후에서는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세계 철도 산업에서 한국의 가능성을 알리는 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얼마 전 베를린에서 김현우 팀장을 만났을 때 그가 말했습니다. 박사님 덕분에 저희가 세계 각국에서 인정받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한국이 가진 진정한 실력이 인정받는 거죠. 저는 그걸 발견했을 뿐입니다. 이제 저에게 한국은 단순한 협력 파트너가 아니라 혁신과 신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어디서든 철도 프로젝트가 있을 때마다 한국을 가장 먼저 추천할 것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베트남 프로젝트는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편견을 깨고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을 뿐만 아니라 진정한 글로벌 파트너십이 무엇인지 배웠거든요. 앞으로도 저는 세계 철도 산업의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한국은 제가 가장 신뢰하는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상대방의 성장을 진심으로 돕고자 하는 마음이야말로 세계를 감동시키는 진정한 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연 어떠셨나요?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더 좋은 사연을 갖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